갑목의 인복이라는 건 뭘까요? 갑목의 인복이란 을목 그 자체예요. 왜냐하면 갑목이란 뿌리에서 어떤 꽃이든 나무든 피어남에 따라 그동안 갑목이 얼마나 땅속에서 잘 커왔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갑목의 인복을 볼 때는 갑목은 말 그대로 보여지기 위한 거예요. 보여지는 만큼 받는 게 이제 갑목의 인복이죠. 우리가 흔히 give and take라고 하죠. 그게 갑목이 가진 인복인 거예요. 그래서 갑목 같은 경우는 내가 이만큼만 해도 남이 알아주겠지라고 생각해버리면 갑목은 혼자 상처받고 혼자 더 손해만 보는 거죠. 내가 한 만큼 내가 받는 거니까. 그렇기에 갑목의 인복은 인복이 좋아지려면 티를 내야 해요. 티를 내지 않으면 사람들은 절대 모른다. 그걸 반드시 명심해야죠. 그럼 을목의 인복은 뭘까요? 을목은 갑목이란 뿌리에서 돋아난 싹이죠. 갑목이란 뿌리가 땅 속에 있다면 을목은 땅 위로 드러난 거죠. 그러니 인복 역시도 반대죠. 을목의 인복이라는 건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잘 했는지에 따라 나에 대한 평가가 갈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일을 한다? 그럼 막 열심히 하는 척 그런 사람들이 있죠. 만약 을목이 그런 식으로 일을 하면 미운 털이 박히기 쉬워요. 오히려 내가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기가 어렵죠. 을목은 남들이 다 퇴근하고 난 뒤에 남아서 일을 한다거나 남들이 다 귀찮다고 밀어놓은 일을 혼자 처리한다거나 그렇게 했을 때 오히려 그런 모습들이 남들 눈에 더 잘 띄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럼으로써 인복이 더 좋아지는 거예요. 병화의 인복이라는 건 병화는 태양이잖아요. 태양은 하나고 모든 동식물들은 태양을 보고 자라나죠. 그렇게 병화를 중심으로 모든 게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니 병화의 인복이라는 건 어긋나지 않는 것, 올바른 것, 모범이 되는 것, 이런 것들이죠. 그렇게 사실 병화 입장에서는 되게 피곤한 거예요. 남한테 싫은 소리 하기 싫은 거고 밉보이기도 싫은 거고. 그러니 누군가 제대로 일을 해내지 못했을 때 차라리 내가 하고 말지라고 하는 게 병화거든요. 병화는 스스로 피곤해질지라도 자기가 솔선수범을 하든 혹은 희생을 하더라도 그렇게 하는 게 인복을 키우는 거죠. 정화의 인복이라는 건 정화는 병화라는 빛에서 태어난 열이죠. 병화가 태양이라면 정화는 공간 그 자체를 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정화 인복이라는 건 환경 그 자체예요. 정화는 물상으로 난로이기도 하니까 가을, 겨울에 필요한 존재겠죠. 그래서 만약 여름에 태어난 정화라면 그 자체로 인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거예요. 여름에는 정화라는 쓰임새가 너무 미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정화 인복이라면 일단 타고나는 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정화는 너무 강하면 오히려 좋지가 않아요. 아무리 겨울에 태어난 정화라 할지라도 불이 너무 강하면 사람들이 가까이 오려고 하지 않겠죠. 화상을 입으니까.
그래서 정화는 약한 듯 한 게 좋아요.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정화를 향해 더 몰려들게 마련이겠죠. 무토의 인복이라는 건, 무토는 솟아오르는 기운이에요. 정화가 인간이라면 무토는 문명과도 같죠. 문명은 후퇴가 없어요. 앞으로 계속 나아가기만 할 뿐이죠. 그 기운 자체가 무토죠. 그래서 무토는 두 가지로 봐야 돼요. 하나는 무토라는 건 살짝 바닥부터 떠 있는 기운이라 이게 가치관이나 사상이 맞는 사람들끼리 뭉치는 게 그게 일종의 무토의 인복이라 할 수가 있죠. 다른 하나는 무토는 이상적인 면이 있어서 현실감을 필요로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주위에 만약 쓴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사실 그 자체로 무토의 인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무토는 쓴소리 하는 사람들을 멀리해서는 안 되겠죠. 내가 나 스스로 인복을 차버리는 꼴이 되는 거니까. 기토의 인복이라는 건, 기토는 시작과 끝이죠. 그래서 기토를 종교의 글자라고 하기도 해요. 그만큼 삶과 죽음의 경계에도 가깝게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토는 기본적으로 관리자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잘 활용하면 사실 인복을 유지하는 데 큰 문제는 없지만, 문제는 기토는 어느 쪽으로든 치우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토는 중심점에 있는 존재라서 똑같이 치우치더라도 다른 사람들 눈에 기토의 그 치우침은 더 크게 와닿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기토는 중심, 중용, 균형을 잘 잡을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만 함으로써 인복을 키우는 거죠. 경금이라는 건 수를 끌어당기죠. 그게 금생수예요. 그럼 왜 수를 끌어당길까요? 신금이란 씨앗을 키우기 위해서죠. 그러니 경금의 인복이라는 건 곧 수예요. 만약 경금으로 태어났는데 팔자에 수가 없다. 그럼 기본적으로 인복이 약한 거예요. 만약 경금이 인복을 키우고 싶다면 사실 수의 직업을 가지는 게 가장 좋긴 해요. 수의 일이라는 건 대표적으로 정적인 거죠. 공무원이라든지 행정직이라든지 실험실이라든지 공부도 되죠. 석박사 같은 그런 직업을 가짐으로써 경금은 인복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 신금의 인복이라는 건 주위 환경의 균형이에요. 왜냐하면 신금이라는 건 이미 그 자체로 완성된 존재거든요. 거기서 뭘 더 더하거나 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 신금의 인복을 좋게 하려면 대응이 중요해요. 만약 직장이나 학교에서 견디기 힘든 문제가 있다? 그럼 신금은 빠르게 그만두거나 옮겨주는 게 좋아요. 거기다 대고 반발해봐야 나만 상할 뿐이니까. 그리고 그런 일이 있을 때 주위 사람들의 도움을 가장 필요로 하는 것 또한 신금이죠. 그러니 혼자 끙끙 앓기보다는 어떻게든 주위에 알리고 적극적으로 나서는 그 자체가 사실 신금으로 하여금 인복을 만들어내는 힘이 되는 거죠.
임수라는 건 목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임수는 스스로의 목표나 목적이 뚜렷할수록 그 자체가 인복을 키우는 힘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외길 인생을 걷는다거나 무소의 뿔처럼 한 우물만 판다거나 하는 것들이죠. 임수가 그렇게 했을 때는 다른 사람들 눈에 그 힘이 몇 배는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 그게 하나의 카리스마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사람이 사람한테 가지는 끌림이 되는 거죠. 그게 곧 인복이잖아요. 계수는 정화와 더불어서 이중성을 가진 글자예요. 여름의 계수는 조후를 맞추죠. 너무 더워지지 않게. 그리고 겨울의 계수는 갑목의 자생력을 키우는 역할을 담당하죠. 그래서 팔자마다 계수의 인복이라는 건 다를 수가 있어요. 팔자가 추우면 계수는 참고 기다리는 거죠. 반대로 팔자가 더우면 계수의 활동성이 올라가는 것이니 내가 열심히 움직이고 솔선수범하고 적극적으로 나설수록 사람들이 주변으로 모여드는 거죠. 그렇게 계수는 인복을 키울 수가 있는 거예요.